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두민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서버 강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뭔가 이상한데? 만두민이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정말 게으른 만두민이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제가 목감기라는 어이없는 이유로 2주 동안 쉬게 됐는데요. 도저히 이 목소리로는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그래서 2주 동안 쉬게 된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너무 늦었네. 자, 이번 시간에는 약탈 서버나 건축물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그런 서버들 있죠. 그런 서버에 꼭 필요한 월드에딧 카피 명령어와 paste 명령어를 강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피는 말 그대로 복사를 한다는 뜻이고 paste는 붙여넣는다는 뜻입니다. 복붙이라는 거 아시죠? 복붙. 예, 복사 붙여넣기. 그걸 제가 마크에서 월드에딧 플러그인으로 건축물을 복사 붙여넣기를 해볼 건데요. 바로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기에다가 건축물을 하나 지었어요. 자, 이걸 이제 복사를 해볼 겁니다. 복사를 해볼 건데 나무 도끼를 꺼내줘야겠죠? 자, 슬래시 2개 WAND, 이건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지점과 두 번째 지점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지점 여기로 설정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지점을 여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자, 그러면 첫 번째 지점과 두 번째 지점이 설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복사를 하냐? 카피 명령어를 이제 쓸 겁니다. 자, 저를 잘 따라해 주세요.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합니다. 집중. 자, 제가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둘게요. 이렇게 표시하고 이제 여기 서서 카피라고 쳐줍니다. 자, 그러면 이 블럭들이 카피됐다고 채팅창에 뜹니다. 채팅창에 뜨고요. 자, 그 다음 자, 제가 여기서 카피를 했습니다. 자, 만약 내가 여기 옆에 한 칸 띄어서 이 건축물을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까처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여기서 이제 어떤 명령어를 치냐? 바로 paste, 붙여넣기 명령어를 씁니다. 자, PASTE, 붙여넣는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하면 자, 바로 옆 한 칸에 제가 지은 건축물과 똑같은 건축물이 한 개 더 생겼습니다. 와우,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바로 건축물 붙여넣기 서버에서 꼭 필요한 명령어죠. copy paste 명령어를 알아봤습니다. 짧은 강좌였지만 초보 admin 분들에게 이 명령어가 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좌도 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만두민의 서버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